어제 춘천에 눈이 많이 왔어요. 오늘은 날이 좋아서 많이 녹네 이제요. 오늘은 우리 집 뒤란, 그러니까 여기 이제 우리 집이 2층 집인데 뒤란에 이 어머니께서 쓰시던 이 방앗간이 있어요. 이 디딜방아, 그거를 이제 모터로다가 구동해 가지고 저런 식으로다가 이제 했던 거죠. 지저분하고 먼지도 많이 타고 그래서 오늘 좀 정리를 좀 한번 해볼까 하는 중입니다. 이따가 저 안에 모터로다가 구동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치우고 좀. 이게 30년 전에 대충 지었는데 뜯어보니까 이러네. 엄청나게 나오네. 이게 이제 그 전에 여기 뒤에도 집이 있었고 쭉 집이 있었으니까 이제 소음 때문에 이제 이렇게 스티로폴도 되고 다 했던 거죠. 이겁니다. <laughs> 이게 원래 디딜방아, 저기서 이제 사람이 밟아가지고 크게 만들어서 사람이 밟아가지고 이제 이게 쿵쿵 찢는 건데, 이제 공간이 협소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모터로 해가지고, 모터로 해서 저게 이제 돌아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때리는 거죠. 이렇게 한 번 때리고 한 바퀴 돌을 때 두 번. 그러니까 이게 1800 RPM이니까 모터가 거의 1800 RPM이거든요. 요게 30배속, 30배속. 그러니까 1분에 한 바퀴씩 돌아가는 거예요, 이게. 1초에 한 바퀴씩. 1초에 한 바퀴씩이니까 저기 가서 한 바퀴 돌을 때 두 번을 때리니까 1초에 두 번을 때리는 거죠. 쾅, 쾅 하고. 그렇게 하고서는 방아를 찢던 건데, 모르겠어요. 그 전에 우리 어머니 말씀으로다가는 참 김치를 이걸로다가 쪄서 해놔야만 맛있고 좋다 그래서 갖고 이제 했는데 그걸 몰랐어요. 몰랐다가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김치를 하니까 이제 정미소에 가서 이제 방앗간에 가서 고추 방앗간에 가서 빻갖고 온 거죠. 그러니까 고춧가루가 이렇게 김치 국물 밑으로다가 싹 가라앉는 거예요. 이렇게 뻘겋게 이렇게 국물에 이렇게 묻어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탐방 가라앉아 버리더라고요. 기계가, 그 고춧가루가 그릇에 국물 밑으로다가 탁 가라앉아 버려요. 그 차이가 나더라고요. 확실히 발방앗간에서 찢는 게, 그러니까 이렇게 끊는 게 아니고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부시는 거죠. 그러니까 더 아마 저거가 잘 되는가 봐요. 물에 잘 이렇게 접촉이 되는가 봐요. 그래갖고 야채에 잘 묻는가 봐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기계에 놓고 이렇게 돌리면서 빠니까 톱밥처럼 돼가지고 이제 탐방 가라앉는 거지. 아무리 잘 빻는다 해도 뭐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어머니가 만들어 주셨던 김치 먹던 기억이 납니다. 이렇게 작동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발로 밟는 방아하고 물레 방아하고를 이제 겹쳐서 만든 거지 이게. 우리 어머니나 모든 어머님들이 다 그러시겠지만은 자식들이 한 입이라도 더 먹고 남편이 한 입이라도 더 먹게, 더 드시게 하려고 노력하시는 거지. 그래서 음식 맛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상에 올려놔서 잘 먹으면은 크게 행복이신 거야. <laughs> 뭐 지금 우리 집사람도 역시 뭐 똑같이 더 먹이려고 그러고, 응? 활기차게 움직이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하는 거 똑같은 거죠. 뭐. 자식 키우는 거하고 부모하고는 품앗이 같아. 이 아버지 어머니는 나를, 또 나는 또 내 자식을, 이렇게 품앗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죠? 하여튼간 이렇게 해서 우리 어머니께서 맛있는 음식을 해서 저희한테 주셨던 추억의 기계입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봬요.